프로그램을 시작하려고 할 때 막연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익숙하지 않은 분야의 문제를 해결해야 할 경우가 더욱 그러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가설을 만들고 검증하면서 시행착오를 거칠 수밖에 없는데요. 그 시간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바로 개발을 진행하기보다는 설계를 통해서 아이디어를 검증하는 것이 유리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설계조차도 막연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러한 분들을 위해서 시리즈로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영상에서는 다차원적인 문제를 설계를 통해서 검증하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슈팅 게임을 만들어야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우주선을 좌우로 이동해서 다가오는 소행성을 피하는 게임입니다. 설명을 최대한 단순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완벽한 해결책보다는 중간 단계의 시나리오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슈팅 게임을 여러 조각으로 나눠서 만들기 위해서 마스터 오브젝트인 게임 오브젝트와 우주선 그리고 소행성 두 개의 slave object로 나눠서 진행하겠습니다. 객체 모두가 최대한 독립적으로 동작하도록 설계를 하려고 하는데요. 각 객체를 실제로 구현할 때 다른 객체나 외부의 영향을 최대한 고려하지 않고 범위를 좁히고 집중하도록 해서 문제를 단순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여러 개의 객체를 다루다 보면 하나의 객체의 변화가 전체에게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리고 영향을 받은 객체가 다시 다른 객체들에게 조건에 따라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단계마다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조건이 제시될 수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최악의 경우에는 객체들의 숫자의 factorial만큼의 시나리오를 검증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직관적으로 걸러낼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컨트롤이 가능한 수준일 것입니다. 이제 다이어그램을 이용해서 객체들이 어떻게 서로 협력해야 하는지에 집중해서 시나리오를 검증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사용할 다이어그램은 이벤트를 활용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를 활용하면 시간 순서나 절차적인 흐름이 아닌 독립적인 객체들의 협력 관계를 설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프로젝트에서 게임 객체는 일종의 게임 엔진처럼 동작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따라서 발생할 수 있는 이벤트 중에서 반복적으로 전체 게임 객체들을 업데이트해주는 이벤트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게임 객체들은 업데이트 메시지를 받으면 자신의 상태를 변경하고 화면에 그리는 작업들을 시분할 프로세스처럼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우주선 객체는 업데이트 메시지를 받으면 키보드 객체를 호출해서 왼쪽 방향키가 눌려져 있으면 왼쪽으로 자리를 이동하고 자신을 다시 그려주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서로 어떤 메시지를 주고받는지만 고려할 뿐 다른 객체의 내부의 상황을 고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이어그램은 단순하지만 목적에 맞는 어떠한 조건들이 현재 다이어그램에 표현된 메시지로 충분한지 다양한 상상과 논의를 해야 합니다. 다이어그램은 추상화된 지도일 뿐 구체적인 모든 조건을 처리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경우라면 차라리 프로토타입을 개발하는 것이 더욱 효율적일 것입니다. 다이어그램은 생각을 정리하거나 커뮤니케이션의 도구로서 활용해야 합니다. 소행성 객체는 주기적으로 충돌 감지 이벤트를 발생하도록 설계하려고 합니다. 이벤트가 발생하면 우주선 객체에게 좌표를 전달해서 소행성과 우주선이 충돌했는지 검사하도록 충돌 검사 메시지를 보냅니다. 충돌 검사 결과가 true이면 폭파 메시지를 소행성에게 보내는 시나리오입니다. 우주선도 함께 폭발해야 하는데요. 이 부분은 다른 객체들이 신경 쓸 필요가 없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무시하였습니다. 이제 우주선 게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시나리오를 생각해보면서 다이어그램이 해당 시나리오에 문제가 없는지를 검증해야 합니다. 만약 아래쪽 방향키를 누르거나 소행성이 화면 밖으로 나간다면 또는 기타의 다양한 조건에서 현재의 다이어그램이 논리적으로 오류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이제 코드로 옮겨서 다이어그램이 어떠한 이미지를 갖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자동으로 만들어진 코드를 복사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수정된 코드인데요. 동작을 하지는 않지만 무엇을 의도하는지 알 수 있는 정도까지 간단하게 완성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아주 최소화된 시나리오를 통해서 최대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진행해 왔습니다. 실제 동작하는 게임에 대한 소스 코드와 동영상 설명은 영상 하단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